자, 보세요. 전체 넓이가 100이야. 어? 사각형이잖아. 이거 넓이 어떻게 구해?
AB 사인 세타 2분의 1.
요거는 이걸 구해야지. 주어진 넓이의 값은 2분의 1 선분 AC 곱하기 선분 BD 곱하기, 자, 요 사이에 끼인 각을 세타라고 잡는다면 거기에 사인 세타. 이게 넓이죠. 그치? 얘가 100이래. 그냥 조건 해석했어. 자, 근데 뭐 하지? AC의 길이를 20% 줄일 거야. AC의 길이를 20% 줄이면 원래 길이의 몇 퍼센트인 거야? 80%. 그치? 0.8. 0.8 곱하기 AC. 두 번째, BD는 10% 늘릴 거야. 그럼 몇 퍼센트 되는 거야? 110%. 그럼 1.1. 문제는 얘를 줄이고 얘를 늘린다고 각이 바뀌어요? 각은 안 바뀌어요. 그렇죠? 이게 몇이에요? 이게 몇이니? 넓이 구하래. 됐죠? 자, 여기까지 이해되겠습니까? 자, 뭐 한 거야? 문제에 써있는 거 그대로 쓴 거야, 지금. 그대로. 선분 AC의 길이 20% 줄였고 선분 BD의 길이 10% 늘렸어. 넓이 구하래. 그러면 문제 보니까 요 값 자체가 지금 100이잖아. 그러면 얘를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되겠어? 2분의 1 곱하기 선분 AC 곱하기 선분 BD 곱하기 사인 세타 곱하기 0.8 곱하기 1.1이면 0.88이지? 그쵸? 0.88이야. 그런데 얘 몇이라고? 100이에요. 그치? 답은 88. 끝. 네, 되겠습니까? 네, 다음과 같이 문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별거 아닙니다. 그냥 우리는 사각형 넓이에 대한 형태를 공식화시켜서 본 것 뿐인 거고 문제에서 언급된 걸 뭘로 받지라는 형태 저밖에 없어. 됐죠? 오케이?